진짜 쉽지 않거든요. 근데 한 마리도 진짜
아, 뚫어냈죠. 찬스입니다.
키워
들어갔어요. 데얀 쿨루셉스키.
야, 쿨루셉스키 아주 멋진 결정력입니다.
고양이를 향한 할머니의 찐 사랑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. 하지만
이 여자 고양이들은 이 생식의 특성상 교배가
슈팅 시도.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.
아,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.
주시기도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어머님을 위해서도 아이들을 위해서도 중성화 수술은 꼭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.
양이와 신이는 언제
결정적 기회. 아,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승부 균형의 추가 다시 맞춰줬습니다.
역시 할머니 혼자 감당하기가 점점 버거워지는 만큼 대책을 찾아야 한답니다.
좀 있으면 엄청 활동량도 많아지고 먹는 양도 많아지고 또 그만큼 배변량도 많아질 텐데 우리 기존에 키우시던 엄마 냥이들 예쁘게 키우시고 이 아이들은 예쁘게 잘 키워주시고
좋은 기회. 들어갑니다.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.
다른 곳으로
크로스바에 튕겨나옵니다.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. 잘 막아냈습니다.
병원에서
문전으로 크로스 그대로 멋진 골입니다. 팬들의 기억에 두고두고 남을 바이시클 킥. 자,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.
자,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.
결정적 기회 잘 막아냈죠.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
이렇게 두 녀석 모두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입원실로 옮겨졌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고생 많았어. 한숨 푹 자고 일어나면
잡아놓고 슛 들어갑니다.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, 균형을 깨뜨립니다.
며칠 뒤 다시
앞서가는 골이 나옵니다. 자, 이 시간에 리드를 잡으면 경기는 이긴 거나 마찬가지 아닐까요?
그렇습니다. 야, 정말 좋은 시간대 거의 결승골과 다름없는 골이 터졌어요.